항상 최신식으로 원딜 강의가 올라오는 땅우양 유튜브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오랜만에 이즈리얼 강의를, 이즈리얼은 이제 계속 너프가 안 먹고 다른 애들이 다 너프 먹을 때 얘는 안 먹어서 얘가 지금 1tier예요. 1tier 중에 2등입니다. 얘가. 룬은 이제 상대팀에 이렇게 탱커가 2명 정도 있다? 싶으면 정복자, 그다음 심지어 서포터 탱커다 하면 정복자에다가 여기 체력차 극복, 아니면 집공 드시면 됩니다. 요즘은 선공은 안 가요. all 누르시면 이즈리얼이 2등이죠. 그래서 이즈리얼도 지금 좋기 때문에 이즈리얼 강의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즈리얼 하실 때 요즘은 이제 트포를 많이 갑니다. 트포 갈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 선 연운을 추천드립니다. 연운을 사야지 마나 관리도 잘 되고, 그다음 이 체력차 극복도 연운이 쓰기가 좋아요. 여러분들 알다시피 초보자분들이 이즈리얼을 많이 하잖아요.
소환사에 환영합니다.
이즈리얼은 은근 초보자가 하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사는 건 좋아요. 이즈리얼 하면 나 초보자니까 도주기도 있어서 이즈리얼 하면 좋다 라고 할 수 있는데, 그것도 맞는 말이지만 딜하기는 어렵다 생각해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왜냐면 스킬 샷을 못 맞추면 딜이 안 나오는걸요. 물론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다 맞출 순 없지만 이 스킬 샷을 잘 맞추는 팁을 좀 더 알려드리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즈리얼은 라인을 먼저 미셔야 돼요. 이즈리얼로 상대방 오자마자 Q를 맞추는 행동 나쁘지 않아요. 이런 건 나쁘지 않지. 대놓고 맞아준다. 하지만 계속 패시브를 쌓아야 돼요. 안 맞으면 이즈리얼을 Q를 맞추면 스킬이 1초씩 감소하잖아요. 근데 이러면 안 되는데. 나 정복자인데. 이렇게 될 때 비전 한번 써주시고. 아, 이거 Q 맞았으면 더 좋았는데. 초반에는 이즈리얼 패시브 스택이 중요해요, 형들. 힐이 있거든요. 좀만 더 아낄게요. 그랩이 슬슬 차네. 아, 됐다. 안 갈 거지롱.
퍼스트 블러드.
상대방은 지금 엄청 큰일 난 거예요. 연운 이즈리얼한테 라인전을 졌다? 인생 자체가 초반부터 핀 거지. 근데 걔는 도란검을 사가지고 이제 안 좋지, 그죠? 일단은 이제 제가 말하다 말았는데 이즈리얼 라인전은 초반에 이제 계속 미셔야 돼요. 만약에 저처럼 안 하셨으면요, 미포한테 되게 손해를 많이 봤을 수도 있어요. 이즈리얼은 패시브가 이제 Q를 맞추면 1초 감소하는 게 있거든요. 근데 이 패시브가 공속이 증가해요. 스킬을 맞추면 그 50%가 증가하는 건데 50%라고 가정하면 여러분들 되게 큰 게 단검이 무려 4개예요. 1200원의 효과를 이즈리얼이 초반에 보고 시작해야 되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잘못하고 있던 게 이 패시브를 안 걸리니까, 예를 들어 처음에 라인 도착했을 때 Q를 못 맞추면 이게 시간이 5.5초니까 이 딜 로스가 나는 거지. 이 passive deal loss. 근데 처음부터 그냥 미니언을 맞추고 시작하면서 게임을 하는 거지. 그러면 내가 계속 패시브를 쌓아서 2대2 싸움도 초반에 할 수 있는 건데 보통은 안 하는 분들이 많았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좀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 패시브가 얼마나 중요하다라고. W를 맞추고 스킬을 맞추면 mana가 되돌아오기 때문에 알고 계시고, 정글이 R하고 핑이 찍혀서 그냥 제가 와드를 한 번만 해볼게요. 아이고, 왜냐면 처음에 라인에서 만나자마자 이제 Q 맞추면 진짜 좋지. 근데 그거는 너무 리스크가 크니까 왔어요. 이거 할만한데요? 뒤로 빼볼게요. 이거 우리 팀 온다니까. 천천히. 미포 Q 맞지 마시고. 얘네 못 빼요 어차피. 이거는 제가 이게 이래서 핑 같은 것도 봐주고 상대팀 정글 위치를 알면 좋아요. 지금 제가 정글 위치를 여기다 와드를 박아는 이런 게 포인트죠. 꼭 이즈리얼 강의가 아닌 여러분들이 이런 이제 포인트를 아셔야지 좀 좋다. 그냥 하나 먹고 집 갈게요. 이렇게 맞추면 방금 mana가 되돌아옵니다. 그 다음 추가 데미지도 되게 좋아요. 근데 W는 평타에도 터지는데 스킬로 맞추면 아까 좀 말씀드렸지만 mana가 되돌아온다는 점 알고 계시면 저거 맵을 잘 보셔야 돼요. 이렇게 뺄 때도 맵을 보면서 팀원 위치로 빼면 상대방이 이제 안 좋아지는 거죠. 이러면. 그래서 맵을 잘 보고 정글까지 알아야 되는 게 롤이니까 원딜만 잘해서 올라갈 수 없어요. 이런 기본적인 것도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돼요. 이즈리얼 잘하는 거 좋죠. 당연히 잘하는 거 좋은데 이런 기본적인 것도 아셔야 되고, 이제 W 하나 더 말씀드리면 비전이 무조건 앞에 있는 애가 맞아요. 여러분들 비전은 데미지가. 근데 W를 맞추면 무조건 비전 데미지가 그 W 맞은 애한테 가니까 라인전에서 딜교환할 때 좀 유리하게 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W 맞추고 비전 평 Q 상관없어요. 저 힐 있잖아요. 쭉 가요. 쭉. 이게 자이라 스킬이 또 차는 걸 인지해야 돼. 자이라 스킬이 이제 3, 4초 뒤에 될 거예요. 5초? 그거네요. WQ. 근데 WQ는 습관을 들이면 별로 안 좋아. 왜 안 좋아? WQ를 쓰고 Q가 안 맞았어. 그럼 W는 터지지 않아. 근데 만약에 Q를 맞추고 W를 못 맞추면 상관이 없어. 이해하셨죠? 그래서 WQ는 방금처럼 자이라가 CC기를 맞췄을 때, 그러니까 우리 팀이 CC기를 맞췄거나 진짜 이거는 WQ 하면 무조건 맞출 수 있다 라는 때만 WQ 쓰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만큼 리스크가 크다라는 거예요, WQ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쏘면 안 맞아. 봐봐. 만약에 W가 아니라 Q 썼으면 맞았죠, 저거. 딱 이런 느낌. 그래서 차라리 QW가 낫고요. WQ는 상대방이 진짜 빨려 들어올 때만 쏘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타워에도 이렇게 묻으니까 알고 계세요. Q를 쏘고 W를 갑자기 던지면 W를 맞아요. 또 그래서 방금처럼 비전각이 한 번씩 나와요.
위로. 풀 안 써도 돼. 풀 쓰면 아까워. 평타 쳐, 평타. 풀 아까워. 왜 아까워? 영희형 잡으려고 내가 타워 맞는 거보다는 다음 턴을 기약하는 게 나아. 안 잡아도 이득이야. 쟤는 오들바들 떨면서 CS 먹어야 돼. 오히려 손해야. 얘 내가 보기 정신 나갔어. 여기서 어떻게? 천천히. 아니, 안 급해도 돼. 안 죽여도 돼. 바들바들 떠는 건 누구야? 미스포춘이란 말이야. 안 따도 그만인겨. 궁 써? 비전 쓰면 돼. 안 따도 돼. 진짜 진지하게 안 따도 돼서 그래요. 이게 안 따는 것도 오히려 이득일 때 있다. 이렇게 얘가 지금 압박감 느끼면서 미니언도 먹어봐. 정글 올 것 같아. 근데 나도 압박감 느낄. 근데 정글 어딨지? 너무 안 오네? 원래 여기 집 가야 돼. 야스오 온다. 까꿍! 아! 오케이. 이런 것도 할 필요는 없긴 한데 그래도 킬각이었으니까. 이즈리얼은 또 Q플래시가 가능해요. Q플래시, W 플래시, E 플래시 다 가능한데 사용자 설정에서 또 따로 보여드릴게요. 좋아요랑 구독은 잊지 않으셨나요? 여러분들한테 좋은 거 알려드리니까 한 번씩만 해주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트포가 나왔을 때 이즈리얼이 제일 좋습니다. 이즈리얼 핵심 진짜 잘 배워가시면 좋거든요. 이즈리얼을 궁 배웠으면요, 무조건 맞출 수 있으면 맞추는 각에 쏘세요. 시야 안 보이는 데서. 왜냐면 이즈 궁은 맞으면 데미지가 처음에 엄청 많이 들어가요. 1렙 궁은. 그래가지고 여러분들도 이즈 궁 배웠으면 뭐 부시에 들어가서 써주시면 좋아요. 그 다음에 제가 처음에 쓰레쉬한테 궁 날렸을 때 예측으로 날렸잖아요. 보이는 데서 쓰면 거의 다 피하기 때문에 예측으로 날려주시면 좋아요. 평타부터 Q 안 맞아도 돼. 맞으면 좋아. 오케이. 방금 제가 평타 재면서 Q를 좀 재잖아요. 왜냐면 보통 앞비전을 하면요, 상대방이 이즈 Q 피하려고 막 몸을 비틀거든요. 그때 Q 쓰면 좋아요. 바로 Q 쓰는 것도 괜찮은데 자신 있으면 평타 치다가 Q 써도 어제 트포라서 공속이 빠르거든. 예를 들어서 블리츠 Q 갖고 있을 때 보통 그런 애들이 많아. 이 블리츠 Q 갖고 있으면 막 피하고 싶어서 요리조리 요리조리 하다가 오히려 거리가 좁혀져가지고 Q를 맞는 거지. 똑같아. 바루스도 똑같아요. 바루스 Q도 똑같고 그런 느낌이에요. 이즈 Q도 심리 중에. 물론 저도 지금 보시면 아, 이 새끼 존나 못 맞추네 할 수 있는데, 아, 저도 사람이니까 어떻게 다 맞추겠습니까? 잘 맞출 때 잘 맞추는데.
이런 이제 앞비전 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이거 하지 말라고 보여드렸고요. 일단은 네. 이건 말하다 보니까 미스포춘 올 타이밍을 까먹었어요. 근데 제가 방금 앞비전 한 거는 아 미포가 좀 늦게 오겠구나, 쓰레쉬가 정신이 나갔구나 라고 했는데 안 나갔네. 그 다음에 좀 라인 복귀할 때 TV 여기 Q를 쓰면서 가시면 비전이 금방 찹니다. 제압턴 원딜이 룰루라면 제압 딱 털었는데 구마유시나 룰러, 바이퍼 이런 애들 페이즈 <laughs> 좆됐다. 제압턴 상대가 땅우야? 괜찮아. <laughs> 나쁘지 않은데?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뭐 근데 어차피 제 기준으로 봐서 뭐예요. 어차피 님들 알려주는 건데. <laughs> 리신은 조금 위험하다. 아 그런 거 안 맞지. 일단 계속 Q짤 Q짤 하면서 W 날리는 게 은근 포인트입니다. 아 저게 안 맞네. 안 맞죠. 계속 시야 없는 데서 날리는 거를 잘 보셔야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제드 이젠 올라갈게.
제압되어
에메랄드 애들 좀 잘하네. 에메랄드가 어쨌든 전 시즌 다이아 아니겠어? 마나문에 사주시고, 보통은 웬만하면 세리다가 웬만하면 상대팀 AD가 잘 컸어. 행도 없네?
포탑이
그러면 얼어붙은 심장도 괜찮아 보여요. 그냥 90%는 세리다가 하신다 보면 되고요. 상대팀의 AP가 너무 잘 컸으면 멜모셔스 가고 세리다가 하시면 돼요.
제압되었습니다.
위에가 다 죽었고 미드에 아무도 없으면 라인을 빨리 밉시다.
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히드라 별로 안 좋아해. 너프가 많이 먹어서. 히드라를 가면 데미지가 안 나와서. 보시면 연운을 빨리 갔기 때문에 좀 이제 연운 스택이 이렇게 빨리 차서 금방 스택이 쌓인 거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 그거 밀면 죽는다. 나 길게 간다. 나 가. 안 되겠다. 그냥 죽어야겠다. 쓰레쉬 살아. 쓰레쉬 형은 나가 있어.
처치.
그 다음에 세릴다 갈 때 막 처음부터 잘 나온 거 아니면 쿨필트 먼저 가시면 좋아요. 이즈리얼은 쿨감에 먹고 사는 친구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부터 먼저 올리시는 게 좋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궁은 찰 때마다 미드 쪽에 쏴주시면 좋아요. 좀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얘한테 풀을 써야 돼? 쓸게. 그래도 300원이니까 쓰자. 방금 보셨죠? 비전하고 비전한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W로 간봤죠? Q가 아니라. 이런 느낌으로 가주셔도 돼요. 이제 앞비전하고 나대면 그라가 궁 써가지고 이제 야스오랑 죽일 거기 때문에 내가 죽는 각을 잘 봐야 롤을 잘한다. 아시겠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우, 무서웠어요. 진짜 잘 살게요. 그라 궁 있어요. 앞비전한테 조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미안해. 나 안 좋을 것 같아 근데 너한테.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요리조리 요리조리 해봤자 맞아 이 자식아. 죽어. 방금 보셨죠? W 하고 비전을 하면 이렇게 좋아요. W 비전이 데미지가 세기 때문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제는 이제 여기 사코를 뭘 가냐, 얼심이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군드라는 사코에는 또 나쁘지 않아가지고 꼭 얼심이 필요 없으면 군드라도 괜찮아요. 근데 웬만하면 얼심 가긴 할 듯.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알겠어, 알겠어. 미안해, 미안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Q를 마지막에 또 잘 맞췄으면 살았을 텐데 아쉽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못했다. 아, 나 이즈리얼을 너무 오랜만에 해서 진짜 느낌이 없었다. 이거는 좀 이즈리얼 하실 때는요, 계속 비전 쿨을 계속 돌리시는 게 좋아서, 제가 방금 보시면 kiting을 안 하고 Q로만 kiting하는 게 평타를 치면 캐릭터가 멈추니까 최대한 이제 비전 쿨 돌리려고 이렇게 느낌 했다고 보시면 돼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즈는 계속 비전 쿨 돌리는 거 좀 집중해 주시면 좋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바론 가죠 그냥. 바론이 가면 끝나겠다. 이즈 W는 바론한테도 적용이 됩니다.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 오랜만에 이즈리얼 잘할 수 있습니다. 이즈리얼은 크게 바뀐 점은 없지만 좀 더 꿀팁을 드렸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